하고자 하는 용기가 사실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솔직히 용기가 없습니다. 이러면 합격인 것이죠. 근데 엄마들이 성의만 있으면 다 얼마든지 하거든요. 도대체 엄마들이 솔직히 고등학교 안 나온 엄마 없잖아요. 대학교, 대학. 안녕하세요. 어, 영어가 트이는 구십 일 영어 글쓰기 저자 이명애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어, 우리가 영어 글쓰기 하면은 되게 어렵게 많이 생각을 하는데, 영어 글쓰기 하면은 뭔가 문장이 되게 길어야 될 것 같고 어렵고 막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런 걱정을 가지고 영어 글쓰기라는 영역에 대해서 접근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공부한, 제가 공부하면서 터득했던 영어 글쓰기의 간단한 팁을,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사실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심지어 대학교까지 나와서 아는 단어가 무척 많거든요. 무척 많은데 내가 영어를 잘 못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못하는 게 아니라 영어 단어를 많이 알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몰라서 글쓰기를 사실은 도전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 되게 쉽, 쉽죠. 자, she, 그녀는 이란 뜻이죠. 우리가 그녀는, 그 여자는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먹는다. 그쵸? 그녀는 먹는다. 이 단어도 알죠? 먹는다, 먹다. 그 다음에, 어, 점심 먹어볼까요? 자, 점심. 자, 점심. 점심. 점심 식사라고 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그녀는 자, 먹다, 점심 이 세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문장을 그럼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나라는, 우리말은, 어, 뭐뭐는 먹는다, 아니, 뭐뭐는, 어, 뭐뭐를, 그 다음에 뭐뭐 한다라고 우리는 하지만 영어는 그 어순이 우리랑 조금 다르잖아요. 그 부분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she 먹는다, 런치 연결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어, 그런데 우리는 she는 늘 일상적으로 점심을 먹, 먹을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가 s를 붙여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냥 영어의 약속이에요. 이 약속을 우리가 뭐 중학교 때 문법이라고 해서 뭐 삼 인칭 단수, 뭐 복수 이런 표현으로 배웠지만, 아, she 같은 경우는 이렇게 s를 붙여주면서 문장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 단순히 그냥 우리가 그녀는 점심을 먹는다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어디서 먹을지, 뭐 그 다음에 누구랑 먹을지 이런 걸 또 쓰고 싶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어, 이 그녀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녀가 점심을 먹는다 이럴 때, 어, 어디에서 먹을까라는 장소를 여기다 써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 그녀를 우리가 예를 들어 선생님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은 학교에서도 점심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학교에서라고 이렇게 장소를 써주는 거예요. 근데 영어는 우리가 school이라는 단어 알잖아요. 근데 영어는 school이라는 단어만 쓰면은 말이 안 돼요. 항상 두 개, 세 개가 같이 다녀야 돼요. 두 개, 세 개가 같이 다녀야 문장을 연결할 때 되게 매끄러워요. 그래서 그녀는 먹는다 점심을 학교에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누구랑 먹냐면은 그의 친구랑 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 친구랑 먹는다. 그래서 with her friend라고 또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 있나요? school이라는 단어도 알고, 자, 친구. 자, 우리가 지금 다섯 개의 단어를 가지고 다섯 개의 단어를 가지고 문장 하나를 이렇게 쉽게 완성할 수 있었어요. 자, 어렵지 않죠? 아, 우리가 지금 어, 기존에 알고 있던 단어로 she eats lunch, 그 다음에 어, 그 at school, 그 다음에 어, 또 뒤에 뭘 붙였었죠? With her friend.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우리가 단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단순한 문장으로 우리가 문장이 그쳐버리면은 아, 그거 하나 한 문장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가 되게 어, 활용하기가 되게 너무 적어요. 그래서 그 연상, 연장 단계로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영어 일기를 써보는 일이거든요. 자, 영어 일기 하면 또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데 영어 일기는 어, 우리의 일상 중에 그냥 하나 내가 쓰고 싶은 거를 찾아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예를 들어보면 요즘에 되게 장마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장마철을 보통 비 하면은 rain이라는 단어가 떠오르잖아요. 그럼 우리가 rain이라는 단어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계절은 영어로 우리가 시즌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비 오는 그런 비 오는 시즌을 in the rainy season이라고 우리가 말을 해요. 자, 근데 내가 어 그러면 저는 in the rainy season이라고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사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사전에 들어가서 종이 사전이 아니라 요즘에 인터넷 사전 구글이나 네이버나 다음 사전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서 비 오는 우기, 뭐 아니면 비 오는 계절 이렇게 한글로 치시면은 그 유사 표현이 쭈루룩 떠요. 그 중에서 내가 괜찮은 거 하나 고르는 거예요. 고르는 재미도 되게 좋아요. 그게 맞다 아니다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무조건 가져와서 내 글로 한번 연결을 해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한국말도 우리가 지금 사실은 많이 틀리잖아요. 한국말 틀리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살고 있고 틀리는지 모르면서 말을 하고 쓰고 하는데 영어는 하물며 그거 실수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in the rainy season이라는 표현을 하나 이렇게 그러면 알게 돼요. 그래서 비 오는 요즘에 비 오는 요즘에 날씨가 너무너무 습하죠. 자, 우리가 날씨를 표현할 때는 해가 난다 그러면 it is sunny, 그쵸? 그 다음에 뭐 구름이 꼈다 그러면 it is cloudy. 근데 습하다 그러면 습한하고 또 찾아보면 되겠죠. 그게 바로 humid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 습해요. 그러면 it is very humid 하고 날씨 표현을 우리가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가 과거에 날씨 표현은 it으로 하겠다. 뜻이 없는 그런 비인칭 주어라는 걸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it is very humid라는 이런 문장을 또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매우 습해요. 그런데 이렇게 날씨가 매우 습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키우면서 살림하는 우리 주부들에게는, 물론 주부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혼자 사는 그런 어, 독신 친구들도 되게 많잖아요. 독신도 되게 많은데 우리가 그럴 때는 옷 같은 게 제일, 제일 눅눅하고 제일 불편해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남편이 최근에 저한테 선물을 하나 해줬는데 바로 뭘 것 같아요? 건조기를 사, 사줬어요. 자, 건조기를 사줬어요. 그래서 자, 남편이 어떻게 했냐면 지난주에 저한테 last week 지난주에 아, 지난주에 자, 남편, 남편은 영어로 husband죠. Husband, 내 남편. 남의 남편이 아니라 나의 남편이니까 my husband가 자, 사줬어요. 사주다는 buy잖아요. Buy. 우리가 buy라는 단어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Buy. 지금 제가 쓰는 단어 중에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자, 근데 buy는 과거로 bought예요. 그죠? 그래서 사줬다. 누구에게? 나에게. 자, 근데 우리가 건조기, 어, 건조기. 건조기 영어로 뭐지? 건조기. 건조기가 영어로 뭔지 몰라서 물론 건조기 사전에 찾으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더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어, 가장 쉽게 쓰는 표현. 건조기는 기계잖아요. 우리가 세탁기를 washing machine이라고 하듯이, 아, 이것도 하나의 기계라는 거죠. 그래서 a machine이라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 해당 단어를 찾으면 되게 어렵게 나타나는 그런 단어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는데 갑자기 여기다 기계를 되게 어려운 단어를 여기다 넣어버리면 글의 무게중심이 갑자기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글이 가벼우면 단어도 가볍게 써야 되고요. 글이 무거우면 약간 그거에 맞는, 맞는 그 단어를 적절하게 찾아서 쓰는 게 영어 글쓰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다 지금 우리가 모르는 단어 없이 되게 일상에 간편한 글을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 무거운 단어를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machine. 자, machine인데 그럼 machine은 뭘 위한 machine이냐? 자, 우리가 옷을 말리기 위한 machine이기 때문에 for drying clothes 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쵸? 남편이 사줬어요. 나에게 기계를. 근데 옷을 말리기 위해서 라고 문장이 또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벌써 두 문장 썼죠? 두 문장 썼고, 자, 그 다음에 그 남편이 이렇게 사준 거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고마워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남편이 어, 아내를 위해서 이렇게 사줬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고맙다는 표현할 때 thank라는 단어를 많이 쓸 거예요. 그죠? 우리가 뭐 많이 들어봤죠. Thank you for listening, 뭐 thank you for reading. 자, thank라는 단어가 등장을 해요. 자, 그게 뭐냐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Thanks to, 이거는 누구누구 덕분에 아니면 무엇 무엇 덕분에 라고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자, 남편은 우리가 him이라고 대신 받을 수가 있죠. 자, 대명사 대신 받은 거예요. 그래서 thanks to him, 그 덕분에 어떻게 됐겠어요? 저는 일하고 아이들 키우고 그 다음에 살림도 해야 되는 그런 바쁜 상황이잖아요. 그 덕분에 제가 어, 시간이 엄청 절약할 수 있었어요. 시간을 엄청 절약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표현이 바로 I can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Time.
I can save time. 그 덕분에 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중간에 콤마, 콤마를 찍어주는 거는 약간의 텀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말할 때도 막 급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잠깐 잠깐 쉬면서 말하듯이 글쓰기 할 때도 어, 우기에, 비 오는 계절에, 그 다음에 그 덕분에, 뭐 여기도 이렇게 콤마를 찍어주셔도 돼요. 지난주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콤마를 찍어줌으로써 뭔가 문장의 약간 템포 조절도 하고, 그 다음에 뒤로 이어지 읽으면서 리딩할 때도 약간 이 부분은 쉬면서 읽어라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에 대한 이런 기록을 나중에 내가 꺼내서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이때 이 표현들이 다 맞다고는 할 수 없어요. 이거는 영어라는 거는 솔직히 정답이 없거든요. 다 우리 한글도 다 각자만의 문체가 있잖아요. 각자 문체가 있듯이 이 영어 일기를 쓰는 것도 다 각자 자기의 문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모든 사람에게 다 맞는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중에 내가 돌이켜봤을 때 어, 칠월 삼십일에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네? 추억을 돌이켜볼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이때 표현을 이렇게 했는데 내가 여기다 살을 좀 더 붙였으면 좋았을 것, 더 길게 쓰면 좋았을 것, 그리고 여기다 살을 더 붙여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 건조기가 뭐 어떻게 됐다, 그 건조기가 뭐 중간에 고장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건조기로 인한 어떤 에피소드가 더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글도 더 살을 붙여서 확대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썼는데 지금 이게 제가 쓸 수 있었던 거는 연습을 사전에 하고 온 게 전혀 아니고요. 영어 글쓰기를 하면은 이렇게 글쓰기는 당연히 되고, 제가 이 부분을 저절로 암기가 돼요. 저절로 암기가 된다는 거는 뭐죠? 제가 어떤 건조기에 대한 뭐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누군가와 이야기를 할 경우가 생긴다면, 외국인하고 그럴 기회가 생긴다면 외국인한테 내가 이 말을 그냥 저절로 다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저절로 저는 다 외워져요. 그래서 in the rainy season, it is very humid. Last week my husband bought me a machine for drying clothes. 그 다음에 어, 남편이 그 고마워한 거에 대해서 제가 또 말하면서 thanks to him, I can save time. 이런 식으로 문장이 저절로 외워져서 이 건조기에 관한 어떤 주제가 라디오에서 들리거나 아니면 내가 어디 가서 대화를 할 일이 있거나 그러면은 이걸 다 활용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듣기, 말하기, 쓰기, 그 다음에 읽기. 단어를 알아도 해석이 안 됐던, 그리고 듣기도 잘 안 들렸던, 말하기는 더더욱 안 됐던 그런 제가 이런 글쓰기를 통해서 이런 글쓰기 훈련을 꾸준히 함으로써 저는 그 네 가지를 지금 다 잘할 수 있게 됐거든요. 물론 다 잘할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뭐, 뭐 외국에 살아본 적도 없고 외국인하고 오랫동안 대, 대화를 했거나 이런 그런 경험은 없지만 내가 영어로 인해서 조금은 영어에서 조금은 내가 자유로워졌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어, 여러분들도 이런 글쓰기, 간단한 일상의 글쓰기, 뭐 서너 문장, 뭐 더 길게는 열 문장 이런 걸 통해서 어, 말하기와 아니면 듣기, 읽기, 쓰기 이런 여러 가지 실력을 다 늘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대망의 에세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영어 에세이를 쓰는 거는 이제 지금 우리가 단문으로 문장을 한번 완성해 봤고, 그리고 영어 일기를 간편히 써봤어요. 근데 그럼 영어 에세이는 어쨌든 내용이나 길이 면에서 좀 더 깊어야 되고, 단어 같은 단어에 대한 무게중심도 많이 좀 커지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되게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우리가 대부분 영어 글쓰기를 하자 이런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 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주제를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는 말을 제일 많이 하거든요. 주제. 어, 뭘 써야 되냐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영어 글쓰기 하면서 어, 저도 제가 영어 글쓰기를 잘할 그 거기에 몰입할 수 있었던 그게 뭐였냐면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의 과거, 누구에게나 유년 시절이 있잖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렇죠? 부모님과의 추억, 아이들과의 추억, 아니면 뭐 친구와의 추억, 선생님들과의 추억, 친구들. 그런 유년 시절, 나의 유년 시절로 돌아가는 거예요. 뭐 청년 시절도 좋고 돌아가서 과거에 대한 것을 되돌려서 글을 다 처음에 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시도했던 게 뭐냐면 나의 이야기를 계속 쓰다 보니까 약간 한계를 느꼈고 단어가 늘 이제 그 거기서만 중심이 맴도는 거예요. 근데 아, 나도 좀 뭔가 멋진 글을 한번 써보고 싶다. 그 주제도 깊고 아, 그 다른 주제가 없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게 제가 이제 신문을 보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천구 년 당시에 제가 이제 글쓰기를 하고 얼마 있다가 신문을 구독하고 있었는데 신문을 보면서 신문도 사실은 처음에 보면 되게 어렵잖아요. 뭐 정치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다 어려운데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쉽게 이해가 제일 잘 갔다는 코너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자전거를 타는 거에 대한 그런 주제였는데 그거를 읽고 나서 에세이를 쓸 때 그 주제를 읽고 나서 그 주제를 그대로 다 해석을 해서 쓰면은 되게 재미가 없어요. 그 자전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의 에피소드와 반드시 섞어야 돼요. 에피소드와 반드시 섞으면서 그 글 신문에 나왔던 내용과 나의 에피소드를 섞어서 그 하나의 글을 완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제일 처음에 썼던 게 열두 줄이었고 점점점 길이가 늘어서 이제 에이포 한 장 기본을 쓰면서 그 이상이 되기도 했는데 어, 주제를 그런 식으로 저는 개인적인 이야기에서 어, 신문으로 옮겨왔어요. 그래서 영어는, 영어 글쓰기는 저에게 있어서 그냥 단순히 제가 영어를, 어, 내가 잘하고 싶었던 영어를 이렇게 해결했다기보다는 어, 다른 자기주도 학습을 많이 불러일으켰어요. 그래서 책도 많이 읽게 됐고 뭐 영화도 그렇고 제 주변의 어떤 생활들이 다 글쓰기로 다 연결이 되면서 어, 많은 공부가 됐어요. 그래서 학창 시절에 우리가 학교를 다니고 공부를 한다고 했지만 수박 겉핥기식 공부였음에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그런 영어 글쓰기를 통해서 저는 뭐 세계사나 한국사나 그리고 진짜 미술, 음악 이런 정치, 경제 이런 부분, 시사 부분까지 제가 여러 가지 그 공부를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거든요.
그래서 영어 글쓰기 방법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어, 저같이 그 정말 영어도 문외한이었고 여러 가지로 그 어떤 공부에 대한 그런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공부를 했더니 영어를 잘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공부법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영어 글쓰기를 한번 어, 시도해 보시면은 어, 그 저 같은 평범한 사람처럼 평범한 사람이 어, 못할 것 같은 그런 것도 여러분도 다 영어 글쓰기를 통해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